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32일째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오랫동안 성가대원으로 섬기고 있는데요. 특별한 스케줄이 없는 한 매주 목요일 연습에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는 편입니다. 그만큼 찬양하는 것이 좋아서인데요. 찬양을 하다 보면 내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요. 가끔은 찬양 가사를 통해 묵상을 하기도 하는데, 찬양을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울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복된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봉헌이 귀하고, 충성이 귀하고, 기도와 찬양이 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과 사명감이 참 귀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할때내 안에 감사하는 마음, 기쁜 마음이 있어야 하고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건축할 때 헌신했던 마음, 기억나십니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그 다음 어찌 됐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요청하셔도 마음을 닫은 사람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원하시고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 감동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인색하신 편은 아닌가요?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막의 재료를 가져왔지만 성막을 세우는 일꾼들은 하나님의 소명이었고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 짓는 일을 위해 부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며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출애굽기 36장에서 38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36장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사, 성소했을 모든 일을 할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그 마음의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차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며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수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가에 청색골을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톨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 가에 고리 쉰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포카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수디앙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 받침 열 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꽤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쌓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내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쌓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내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자색홍색실과 가늘게꼰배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받침은 노시였더라 제 37장 부살렐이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고리요, 저쪽에 두고리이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을 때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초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발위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맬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위에 키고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재단과 연결되었으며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 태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을 때곧그 양쪽에 만들어 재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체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제 삼십팔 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규빗이며 그 네모퉁이 위에 급불을 만들되 급불을 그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수로 쌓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크물을 만들어 재단 주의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녿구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꿸 고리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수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 곧 회망문에서 수종들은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에 포장은 신규빗이라그 기둥이 열이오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그 기둥이 셋씩 3식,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에 포장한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게는 은이며, 들의 모든 기둥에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폐실로 수놓았잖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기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겔씩이라. 은 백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망문 기둥받침과 노체단과 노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제 32편 다윗의 마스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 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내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